템플이라는 우리 감리교 목사님이 캠브리지 대학에서 설교 부탁을 받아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석학들이 모여있는 곳이니만큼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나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채플에서 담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설교 후에 한 청년이 목사님께 와서 따지며 물었습니다. 목사님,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기도가 응답된다고 말씀하십니까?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우연입니다. 어쩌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연의 일치라고 하는 말이 있는 거 아닙니까? 기도는 응답되는 게 아니고 우연히 그저 그렇게 요행으로 되는 것뿐입니다. 이 목사님은 그 청년의 말을 듣고 다음과 같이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래, 청년의 말도 일리가 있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기도를 하면 우연이 생기고 기도를 안 하면 우연이 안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기도하는 거라네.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우연이든 아니든 기도하면 응답이 오기 때문에 기도가 중요하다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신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은 일반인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도덕률이 아닙니다. 믿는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신 것이 산상수훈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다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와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 여러 가르침들을 우리가 순종하기에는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너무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셨던 내용을 반복하는 야고보 기자의 고백이 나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노력하는 우리로는 계속적으로 힘과 지혜와 요구되는 은혜를 공급해 주실 하나님을 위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기도 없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으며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려운 일과 곤고한 일들과 힘에 겨운 일들을 늘 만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점 중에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왕 다윗, 그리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던 다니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민족의 아픔을 갖고 하나님 앞에 질문했던 하박국 선지자, 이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도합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의 내용을 가르치셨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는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먼저는 끈질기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7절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이 말씀을 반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점점 더 강조되고 있고 행동들이 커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말로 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는 몸으로 찾습니다. 이제는 의지를 다하여 적극적으로 두드립니다. 이 모습은 끈질기게 기도해야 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끈질긴 기도는 단순한 우리의 인내와 노력을 보여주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가 강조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 기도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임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행하시지 않을 것이라는 마음에서 오는 미리 포기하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여 단순간에 한 번에 모든 것이 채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리고 목마른 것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2장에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오는 친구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중풍병자는 몸을 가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오는데 침대채 들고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뵈러 갔는데 예수님 주위에 너무나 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이 택한 방법은 지붕으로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침대채 중풍병자를 데리고 침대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붕을 뚫고 침대에 끈을 달아서 중풍병자를 내립니다. 간절함, 절박함, 사모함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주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어제 개선문 앞에 샹젤리제 거리에서 노란조끼 시위가 또 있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실시간 시위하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정말 격렬하고 무섭고 어떤 면에서는 폭력적이었고 어떤 면에서 그들은 간절하게 자신들의 요구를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돌을 던지고 물론 그들의 시위를 우리가 무조건 정당할 수는 없지만 그들은 간절함의 표현 방식으로 그 시위를 택한 것이죠. 물론 우리 기도는 하나님 앞에 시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임을 알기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간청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워런 위어스비 목사님은 오늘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라. 여행자가 길을 물어보듯이 구하라. 찾으라. 잃어버렸던 귀중품을 찾듯이 찾으라. 두드리라. 집에 들어가려는 자가 문을 두드리는 듯이 두드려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기도해야 함을 말씀해 줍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봐야 할 것은 오늘 주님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로 말씀을 맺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끈질기게 기도해라로 끝내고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덧붙이고 계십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할 이유와 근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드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오늘 성경의 9절에서 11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버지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줍니다. 왜 그럴까요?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 밤이 맞도록 수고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방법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우리를 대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도 기도를 합니다. 저마다의 기도의 대상자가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을 때 관악산의 연주암이라고 하는 산에 간 적이 있는데요.
한국의 수능을 앞두고 많은 학부모님들이 그 절에 모여 있는 것을 흔히 봤습니다. 거기에 플랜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한 100일 특별 법회. 100일간. 몇 시에? 새벽에 5시에. 관악산을 오르기 위해서 그분들은 새벽 2시에 일어납니다. 100일 동안 자녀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서. 저는 그 열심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흉내를 낼 수가 없는데 정말 대단하구나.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 대상이 누구입니까? 살아있는 신입니까? 아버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종교는 없습니다. 있나요? 없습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분을 믿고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로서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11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는 여기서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오는지에 대하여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오늘 기도의 응답은 좋은 것으로 옵니다. 좋은 것이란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 응답은 내가 원하는 대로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간구했던 것을 뛰어넘습니다. 왜요? 그분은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자녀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해롭고 위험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 자신조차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나는 어리석고 나의 생각은 짧습니다. 나는 이기적이고 내 중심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일 일을 알고 계시고 나의 진정한 필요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내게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인생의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도 그러합니다. 그때 내가 이렇게 기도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지 않으신 것이 너무너무 다행이다. 나중에 더 크고 더 좋은 일이 있었다는 것, 그것이 너무 놀랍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 중 어떤 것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어떤 문들은 내 앞에서 닫으신 것에 대하여 우리는 늘 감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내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늘 언제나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하물며라고 말씀합니다. 하물며. 육신의 부모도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육신의 부모보다 하나님이 훨씬 진정 참된 부모님이라는 뜻입니다. 더 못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놀랍고 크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못 먹을 것을 우리에게 주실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은 방해하는 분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도대체 그 생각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만약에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은 내가 하는 일을 늘 방해하는 분이야. 내가 원하는 것을 늘 하지 못하게 하는 분이야. 내 인생의 걸림돌은 나의 엄마 아빠야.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럴 리 없겠지만 혹시 그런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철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어리석다. 부모는 인생을 알고 인생을 먼저 살아온 분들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더 좋은 것, 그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까지도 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을 우리보다, 우리 육신의 부모보다 더 잘 아십니다. 우리가 선악을 분별하기에는 너무 어리석다는 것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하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면 좋겠습니까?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요. 그것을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자기 자신을 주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에 계시고 내 곁에 계심을 알게 됩니다. 모든 두려움과 의심이 사라지고 참 평안이 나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담대함과 용기와 능력이 부어집니다. 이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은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떠나신 후에 많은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박해에 대한 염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여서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담대해졌으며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하여 그들 가운데 돕는 자로 보혜사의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신 것입니다. 루벤 아처 토레이라고 하는 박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이 목사님이죠. 그의 책 기도의 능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 않다. 우리는 정신없이 바쁜 시대에, 인간의 노력과 결정이 지배하는 시대에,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과 이를 성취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시대에, 인간이 조직하고 조작하고 추진하고 계획하고 성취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간다면 아무런 열매도 거둘 수 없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조직, 새로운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참여하고 있는 체제 안에서 살아있는 피조물에게 임하시는 성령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이 약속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과 수고로 우리 앞에 놓여진 이 믿음의 선한 싸움과 인생의 경주를 힘있게 달려갈 수 없음을 주님께서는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살아오셨잖아요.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 우리 힘으로 됩니까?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정말로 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있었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대충 적당히는 살 수 있습니다. 외면하면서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담대하게 힘있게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제임스 보이스라고 하는 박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부 기독교인들의 반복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나는 신앙생활 속에서 승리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일까? 성경이 왜 그렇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것일까? 나는 왜 아직까지도 죄의 속박을 끊지 못하는 것일까? 왜 나는 그리스도를 아직도 형편없을 정도로밖에 증거하지 못하는 것일까? 그리스도인의 가르침이 나와 내 가족에게 영향을 주고 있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원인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이 복들을 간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구하지 않으므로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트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 전략가가 있습니다. 그는 기도에 대해서 알고 싶어가지고 기도에 대한 책을 43권을 읽습니다. 대단하지요. 기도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책을 읽었지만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모트야, 이제는 책은 그만 읽고 기도 좀 해라. 기도는 실천입니다. 책이 아닙니다. 행하는 것입니다.
그가 기도를 실천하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기도에 대해 배우게 되었다. 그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너의 편이 있다. 항상 내 곁에서 도울 자가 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귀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리고 강한 손을 펼치셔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기도는 노동만이 아니라 특권이기도 합니다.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아무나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응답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를 부르는 자녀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있고 목자는 양의 음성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 곁에서, 내 옆에서 너와 함께 하고 있는 나를 다시금 찾고 느끼고 경험할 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좋은 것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좋은 것을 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대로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충분히 삶에 만족하십니까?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뭔가 달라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죄와 싸워 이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백 번씩 찾아오는 부정적인 생각들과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내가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모든 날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지만 특별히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셔서 함께 열심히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채우시는지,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어떻게 도우시는지, 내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시는 귀한 기도의 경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놀라운 약속, 놀라운 특권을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이 약속은 마음으로만 새기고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행하는 것입니다. 입술로 구하고 몸으로 찾고 온 의지를 다하여 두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께서 준비하신 가장 좋은 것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고 인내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